안녕하세요. 리스승계 전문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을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2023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3,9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벤츠 SL63 4MATIC AMG 퍼포먼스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원금 기준 판매 금액 만원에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겠습니다. 마력수는 무려 585마력에 제로백은 3초대가 나오는 괴물 같은 성능을 갖고 있는 스포츠카입니다. 585마력에 4000cc 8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복합 연비는 6km예요. 실제 고속주행 시에는 한 8km에서 9km 정도 나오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8기통이기 때문에 연비가 좋지는 않습니다. 자, 또 한 가지로 SL63은 4MATIC입니다. 즉 4륜구동이기 때문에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최근 드라마에서 김수현이 타고 나왔던 차량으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퍼포먼스 에디션으로 일반 SL63과는 다른 익스테리어, 인테리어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외장 컬러 보시는 것처럼 강렬한 옐로우 컬러의 벤츠 SL63 AMG입니다. 전체 PPF 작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본네트부터 범퍼 쪽까지 전부 다 PPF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스포츠카답게 다이나믹한 익스테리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방의 세로 그레이부터 360도 around view, 긴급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중앙부의 벤츠 레이저 센서부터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에 필요한 옵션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범퍼 하단 쪽 봤을 때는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무게를 경량화하기에 가장 좋은 소재이기 때문에 전부 다 카본 소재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외장 옐로우에 부분적으로 블랙 high glossy exterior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멋스러운 익스테리어를 보이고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최상위만 들어가는 벤츠 LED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LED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인성은 물론 시동을 걸었을 때 퍼포먼스까지 적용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20인치 AMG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캘리퍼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지만 500마력의 정말 엄청난 출력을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브레이크 또한 AMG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휠 쪽 보시는 것처럼 기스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뒤에도 휠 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타이어 잔여 70% 이상으로 앞뒤 타이어 전부 신차급 컨디션으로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휀다 쪽 봤을 때 V8 bi-turbo라고 하는 AMG만 적용되는 레터링이 각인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 SL63하고 다른 점은 또 이 사이드 미러인데 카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기존의 벤츠 S클래스와 같은 도어 손잡이를 사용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쪽도 마찬가지로 전체 PPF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벤츠 SL63 AMG 퍼포먼스의 후방입니다. 뒤에서 봤을 때도 정말 엄청난 포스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드라마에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김수현이 괜히 이 차량을 타고 나온 게 아니에요. 순정 AMG이기 때문에 body kit부터 하단부에 전부 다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AMG 4강 머플러 팁부터 후방 감지 센서 옵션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도 마찬가지로 전체 PPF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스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말끔한 신차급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넓지 않습니다. 토트백 정도 하나 들어갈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로드스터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빠지기 마련인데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주행거리가 3,900km이기 때문에 때문에 트렁크 공간 또한 뭐 기스나 오염 없이 정말 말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고요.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전동식으로 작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리어 스포일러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안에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스포일러가 올라와 있으면 좀 더 강렬한 익스테리어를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어서 SL63 AMG의 실내 옵션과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화려하게 적용되어 있는 ambient light부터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시인성 좋은 중앙부의 디스플레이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호화스러운 실내 인테리어를 보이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부터 도어 쪽 마감, 그리고 기어 노브 쪽까지 전부 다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벤츠 SL63 AMG의 실내입니다. 자, 일단은 운전석에 앉아있을 때 본넷이 정말 깁니다. 그래서 앉아있을 때 약간 머슬 카 느낌도 나는데 예전에 나왔던 머스탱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고요. 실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신차가에 걸맞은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디스플레이 보시는 것처럼 에어 서스펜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에서 서스 높낮이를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편의 옵션으로는 버튼 시동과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부메스터 오디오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스피커 음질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드라이빙 옵션도 한번 설명드릴 텐데 디스플레이 보시는 것처럼 360도 around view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눌렀을 때 내가 원하는 각도로 볼 수 있는 3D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이얼이 보이실 겁니다. 이 다이얼에 따라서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가 있고 주행 모드에 따라서 정말 엄청난 출력을 보이고 있는 차량인데요. 배기음도 살짝 들어보시면은 V8에 4000cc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난 배기음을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시트 보시는 것처럼 가장 인기 많고 관리가 편한 브라운 시트의 SL63 AMG이고요. 다이아 퀼팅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SL63 AMG의 경쟁 모델은 포르쉐 911인데 마찬가지로 SL63도 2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뒷좌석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그냥 짐을 적재하는 정도로 딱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요. 사람이 타고 내리기에는 정말 좁습니다. 짐을 적재하는 용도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애초에 이 등받이 각도가 사람이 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지를 않아 갖고요. 여기는 짐칸으로만 이용을 하는 게 맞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아예 사용을 안 해놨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은 정말 말끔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었던 차량이고요. 이렇게 1열 시트 등받이 뒤쪽으로 보더라도 기스나 오염 전혀 없습니다. 자, SL63 AMG는 정말 매니아층이 강한 차량인데요. 4000cc의 8기통 엔진 감성을 느낄 수 있다는 게 911과의 비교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각자 매력이 다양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SL63 AMG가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차량 신차 출고가 2억 6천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인데요. 현재 취득세 발생하지 않는 리스 승계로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최초 계약 당시 보증금을 6천만 원 넣어놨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할부로 구매했을 때와 리스로 구매했을 때 금액적인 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차량 정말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이 되었던 차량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증명하듯이 정말 말끔한 상태로 관리가 되고 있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신차나 다름이 없습니다. 현재 SL 이 차량이 신차 할인이 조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기는 한데 할인 들어가더라도 이 조건 절대 못 찾으실 겁니다. 리스 계약되었을 때 금리가 3%대로 계약이 되었던 차량인 만큼 현재는 볼 수 없는 금리로 계약이 되었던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 같은 경우에도 26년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동안 무상 정비가 가능하신 차량인 만큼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